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 와이비엠의 슈어토익 지아쌤.
아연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또 오월 토익이 또 다가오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RC 특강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매달 특강을 찍는데 파트 오랑 파트 칠도 한번 했었지. 그 파트 오 위주로 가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파트 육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유독 파트 칠보다 파트 육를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오늘 아 마침 이걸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음, 파트 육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 방법이 이게 괜히 파트가 다른 게 아니겠죠. 그쵸? 파트 오, 육, 칠 각각 문제를 푸는 방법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적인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두 세트 같이 시간 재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화면에 제가 띄워놓은 이 세 가지만 좀 잘 이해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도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일단은 파트 육는 파트 오랑 칠 그 중간 딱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껴있잖아요. 근데 또 생긴 게 어때요?
맞아요.
글은, 글은 있어. 그러니까 어, 글은 글인데 중간중간 중간 빈칸 뚫려 있는 게 또 파트 오랑 비슷하단 말이죠.
글은 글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트 오 삼십 문제를 풀고 파트 육로 넘어오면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요.
음,
그죠? 왜냐면 아, 나는 지금 이미 힘든데 어, 읽을 거리는 있고 또 파트 칠까지 남아있다라는 그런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음,
맞아요. 뒤에 파트 세븐이 하, 저 엄청난 게 남아있다는 생각에 숨이 턱턱 막히죠.
그치. 너무 힘들거든. 그리고 우리가 또 엘씨를 풀고 온 상황이잖아요.
귀 철철, 피 철철.
그치. 그러니까 얼마나 너덜너덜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파트 육를 풀 때 파트 오 하듯이 빈칸 주변부만 보고 건너뛰면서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얘는 독해예요. 그러니까 파트 육부터는 엄밀히 독해이기 때문에 절대로 뭐가 끊기면 안 된다. 글의 흐름이 끊기면 안 돼요. 그 말은 계속 메뚜기처럼 점프하면서 문제를 뭐 풀려고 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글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빈칸을 만날 때마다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파트 오랑 좀 다른 건 문제 유형 자체는 빈칸이 뚫려 있기 때문에 비슷할 수 있으나 빈칸이 있는 문장 밖에 단서가 있다는 게 파트 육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게 다 일맥상통되는 말인 게 제가 중간중간 띄엄띄엄 읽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 안 되는 이유가 빈칸이 있는 문장 밖에 단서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놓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어차피 또 다시 돌아가서 읽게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는 파트 오와 파트 칠의 콤비네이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읽으면서 빈칸을 마주할 때마다 보기 확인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
음.
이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실 건데 제가 시간은 물론 지금 오 분을 영상에서 드리진 않겠지만 여덟 문항이고 한 세트에 네 문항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 분, 이 분 이렇게 드리는 게 맞는데 그래도 이제 뭐 약간 좀 처음일 수도 있으니까 사 분은 너무 짧다 생각해서 일 분 더 드리고 오 분을 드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오 분을 어, 재고 화면 스탑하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한번 문제 풀고 이따가 해설 때 뵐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생긴 거는 되게 문제 유형 자체는 파트 오랑 되게 비슷한데 어, 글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내가 처리를 해야 되는가 이제 그런 혼란이 오겠죠.
그쵸. 음.
일단 여러분 보기부터 보지 말고, 그러니까 반대예요. 파트 오랑 반대인 게 보기부터 보면 안 되고 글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좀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뒤에 있는 확대해야겠다.
음, 잘 안 보이겠죠?
어,
어. 이제 잘 보여요. 일단 글의 종류가 메모이고, 메모 같은 경우는 여러분 회람이라고 해요.
맞아요.
음.
공지나 회람의 성격이고
회람이 뭐예요? 그러면 회사 내 알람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받는 사람이 이제 직원들이가 어, 회사 내 이제 직원들한테 보내는 어떤 전체 공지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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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지금 첫 줄부터 명령문인데 뒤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세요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 하는 때냐면 아이티 부서가 to 부정사 할 때래요. 그러면 일단 빈칸을 만났으니까 보기를 확인을 해서 얘가 어휘 문제인지 문법 문제인지 먼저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어휘 문제죠. 음.
네, 어휘 문제.
그럼 당연히 자연스러운 거를 고르면 되잖아요. 근데 그 자연스럽다는 게 문맥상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 빈칸 있는 문장만 갖고 못 풀고 뒤에까지 갔다 와야 돼요. 자, 그러면 뒤에 부분 볼게요. 필수 서버 메인터넌스는 점검이죠. 점검과 업데이트를 뭘 할 시간이라는 걸 확인하세요. 그럼 딱 봐도 뒤에 있는 목적어가 점검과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수행하다라는 뜻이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제일 잘 어울리는 건 솔직히 perform이에요.
음.
그쵸? 그 다음 백삼십이 번을 봤을 때 이 문제는 문장 고르기 문제이기 때문에 직전 문장과, 그러니까 직전 문장이라고 하면 얘죠. 그 다음에 직후 문장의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까지만 읽었을 때는 우리가 절반 정도밖에 문맥을 모르니까 뒤에 갔다 올게요. 자, 앞에는 이제 업데이트랑 메인터넌스를 해야 한다라는 걸 얘기를 했고, 뒤에 부분은 그래서 인터넷 서비스가 이때 어떻대요?
No.
불가능하대요.
음.
그러면은 앞에 이러한 상황 때문에 뒤에 이러한 결과가 있을 거다라는 걸 설명을 하는 거고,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보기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문장 고르기 문제도 요즘 되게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약간 엘씨 파트 투 하듯이 오답을 소거하면서 정답으로 가는 연습도 좀 많이 해주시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영 아니다 싶으면 걸러내셔야 돼요. 바로 정답으로 가려고 하기보다는.
자, A 가보면 그 업데이트, 일단은 관사 the 있기 때문에 앞에 업데이트가 있냐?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내용이 그 업데이트는 모든 직원들한테 이메일이 갈 거야. 지금 이게 흐름상 자연스럽나? 이미 있을 거라고 말을 했고 그래서 내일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인터넷 서비스가. 안 어울리죠? 그 다음에 B, 답장을 해달래요. 참여를 하고 싶으면 어디에? 이건 진짜 안 어울리죠?
그쵸. 참여 얘기는 전혀 없으니까.
어. 음. 그 다음에 너무 두껍나?
펜이, 펜이 너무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자, C. 그 프로세스는 내일 evening에 시작을 할 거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기 삼월 십 일이라고 언급했는데 글 쓴 날은 삼월 십일 일이죠. 그러니까 내일 있을 거 맞으니까 일단 시간도 맞는 거예요. 그리고 흐름상 앞에 이런 업데이트가 있을 거고 내일 인터넷 못 쓴다. 그러니까 맞아 떨어지죠. 왜 인터넷을 못 쓰겠어? 이 프로세스가 뭐겠어?
앞에서 말한 어, maintenance update 진행할, 어, 수행할 거라는
어, 어. 그쵸? 이게 있을 거니까. 음, 음. 그래서 C가 일단 제일 자연스럽고 D 같은 경우도 딴소리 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메모가 나눠 배부가 될 거다. 스타트 타임을 언급한, 음, 음.
가리키는 알, 어, 안내해주는.
이미 알려줬는데 이 얘기를 왜 또 해요? 그죠?
그쵸, 이미.
음. 그러니까 이것도 흐름상 자연스럽지 않다. 그럼 이거는 C가 정답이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쭉 계속 읽어 내려가면서 나머지 문제를 처리하셔야 돼요. 자, 이외에도 뭘 또 확인하래요? 원격 액세스가 불가능할 거라는 걸 확인해라. 그렇기 때문에 너는 뭐가 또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계속 지금 요 maintenance와 업데이트로 인해서 못할 거에 대한 설명을 음, 음, 막 그거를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오피스 바깥에서 서버에 로그인하는 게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 백삼십삼 번 만났으니까 흐름 고려하면서 보기를 봤을 때 이거는 또 우리 파트 오에서 많이 나오는 음,
음, 전치사, 뭐 접속사, 부사.
문법 문제죠. 그러니까 일단 얘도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스탑 하시고 이 문장을 분석하셔야 돼요. 문법 문제는 일단 자리부터 먼저 찾으셔야 합니다.
음,
자, 그러면 흐름 파악하기 전에 일단은 이게 무슨 자리인지를 아셔야 하니까 여기까지. 지금 쉼표까지. 동사 여부 확인.
음, 명사밖에 없고.
없죠, 동사. 그럼 명사 하나 어, 있으니까 전치사 넣어야겠다 판단하시고 A, B, C, D 전치사, 부사, 접속사, 부사. 그러면 during이겠죠. 근데 여기서 아싸 골랐다 하고 또 바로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아직 우리가 백삼십사 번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흐름이 끊기면 안 돼요. 그러면 답을 집어넣고 이 문장 해석하고 넘어가야 돼요.
음,
그럼 봤을 때 정기적으로 계획된 그 메인터넌스 동안 너는 너의 이메일과 캘린더랑 컨택에 또 접근이 안 될 거다를 설명하고 있고 마지막 문장에서는 이제 직원들은 그에 따라 계획을 세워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뭐 안 되는 게 많으니까 미리미리 뭐 준비할 거 하라 그런 얘기고, 백삼십사 번 딱 만났으니까 보기 보면 이거 문법이죠.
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stop하고 이 문장 분석할 건데 여기서 또 포인트는 regret이란 단어가 기본적으로 동사기 때문에 동사를 변형을 시켰잖아요.
음.
그럼 이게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문장에 주어 있고 목적어 있고 뒤에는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관계사절이고 동사가 없잖아요.
음.
그죠? 그러면은 유일한 동사 형태인 A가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파트 식스는 여러분들이 뭐를 이제 가장 힘들어 하냐면 읽으면서 다양한 문제들을 좀 이렇게 해결하는 거가 되게 힘들까 그러니까 멀티가 좀 안 된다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많이 힘들 수 있는데 연습을 그래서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laughs>
음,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뒤에 또 다, 다음 세트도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또 요런 지문 공부하시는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내가 읽으면서 문제를 풀었지만 또 나중에 다 채점하시고 해설하실 때 제가 이제 파트 삼, 사 listening 공부하실 때도 스크립트 공부 꼭 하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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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으로 보고 내가 한번 해석을 해보고 내 해석이 맞았는지 우리말 해석도 한번 확인해 봐라. 그냥 내 마음대로 이게 맞을 거다라고 이렇게 이런 의미겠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 꼭 이제 해석하고도 확인해 보라고 꼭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크립트 공부 꼭 해야 되는 것처럼 어 어쨌든 간에 파트 칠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게 네 세트나 있지 않습니까? 음, 한 시험에 이런 파트 육 지문이 네 세트나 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여러분 맨날 만나서 공부하실 때마다 내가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 꼭 스크립트 공부 해석까지도 비교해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는 거 필요하겠습니다.
맞아요. 또 만약에 내가 이해한 내용이랑 그 한국어 스크립트랑 뭔가 갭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그 갭을 여러분들이 줄여 나가셔야 돼요. 어, 어.
맞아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뭘 먼저 읽는다? 지문에 가서 읽으면서 이제 빈칸을 마주할 때마다 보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제 앞에는 메모였는데 이건 또 letter죠.
음, 편지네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사람이 위에 있는 사람한테 글을 쓴 건데, 자, 초반부를 보면 글의 목적이 대바, 대부분 나와요. 그 흐름으로 갈 건데 좋은 얘기죠. 축하한대요. 너의 정말 눈에 띄는 무언가를 축하하는데 뒤에를 봤을 때는 지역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문장만 갖고는 사실 백삼십오 번에 대한 정답을 찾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화면을 조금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이게 지금
핸드폰을 보면 거의 안구 압박인데 조금 얘 이렇게 조금 키워주시면 필요할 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 그치. 아, 얘를? 음,
아닌가? 이게 이 정도면 좀 보이지 않을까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모르니까 일단은 뒤에 내용까지 보고 올게요. 그래서 너의 지역은 on-time delivery performance라고 하면 on time이라는 건 제 시간의 정각이니까 정각, 배달, 성과를 향상시켰다.
음,
그럼 지금 뒤에 봤을 때 이 내용이 이 사람의 어떤 성과죠. 그죠?
그쵸.
그러면은 그것과 관련한 단어가 뭐가 제일 자연스러워요? 아무래도 effort죠.
음, 노력.
음.
너의 노력과 성과.
음.
Special shop visit은 진짜 영 아니니까 뒤에 내용이랑 연결이 될 수 없으니까.
뒤에 한 문장을 더 읽어봤으면, 첫 문단을 읽었으면 읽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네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뒷문장까지 읽어야.
음, 음.
파트 식스가 이래요. 어휘 문제가 그 문장만 딱 읽는다고 나오는 느낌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앞문장, 뒷문장까지 읽어야 흐름상 이거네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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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독해 성격을 띠고 있는 빈칸 채우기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빈칸 나왔죠. 문장 고르기 문제니까.
아하,
근데 지금 얘도 또 보면은 직접 문장과 직후 문장을 다 봐야 되는 직후가 없다고 봐야 돼. 단락이 바뀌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일단 앞 내용에서는 이 사람을 칭찬했고 얘가 어떠한 업무 성과를 냈는지를 설명했으니까 하나씩 가볼게요.
음,
A. 그러한 이라고 써도 되지.
그쵸.
그치? 앞에 어 이거 얘기했으니까 그러한 일은 recognition 인정받기에 충분하다.
그러한 일. 응. deserve. 자격이 있다, 충분하다.
어 너무 말 되지 않아요? 그죠?
잘했다, 잘했다, 축하해.
어, 어, 어.
어, 이런 성과를 냈다니. 그러한 일은 어떤 어, recognition에 대한 자격이 있지.
응,
충분하지.
맞아. 그 다음에 B는 어때요? 이것도 완전 다른 말 하는 거지. 너의 어, 어시, 갑자기 업무 성과 막 칭찬하다가 그다음에 C도 뭐가 배송이 되는데.
어시스턴트를 만나라.
그러니까 지금 대명사를 쓸 거면 앞에 그 내용이 어, 명사가 언급이 돼야 돼요. 근데 없어. 엄, 어, 없어.
배송될 대상이 없다.
성과를 배송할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D. 나는 다음 달에 여기 있을 거야. 갑자기 내 거처를 왜 얘기할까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 흐름상 어울리지 않아서 음, A가 너무 확실히 정답이고. 자, 이어서
백삼십칠 번 먼저 보고 가면 저거는 문법 문제네요.
문법.
어, 그렇구나.
음. 자, 나는 그래서 너한테 승진을 제공하고 싶대요.
제,
좋은 얘기 하네. <laughs> 그 다음에 그 포지션은, 그러니까 얘가 제안하고자 하는 이 포지션 얘기하는 거죠. 그 포지션은 여기 지역에 아까 베이스 단어 줬잖아요.
음, 음,
얘를 동사로 넣어야겠죠. 왜냐면 저게 문법 문제인데 이 문장 짧으니까 금방 파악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이 문장에 지금 동사가 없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자리는 동사 자리고 베이스를 가지고 동사로 쓸 거면 우리 be based in 이렇게 쓰죠. 주어가 어디에 기반되어 있다. 어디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포지션은 지금 여기에 기반하고 있어서 여기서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동사 형태가 아닌 거 일단 C 빼고 그 다음에 이 형태 수동태 형태로 써야 되는 숙어기 때문에 수동태가 아닌 거 빼면 A랑 B 두 개 남아요.
음.
그럼 결국에 이거는 또 시제로 거르는 문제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또 파트 오, 파트 식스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시제 문제, 문법 문제인데 특히 이 시제 문제일 때 그 문장 안에서 시제 힌트를 안 줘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또한 역시 앞문장, 뒷문장을 좀 확인하면서 요게 지금 전반적인 시제가 뭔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음, 맞아. 음.
근데 지금 앞에 현재죠.
I'm pleased.
음, 음.
그쵸?
현재 시제고, 그러니까 흐름을 보시면 돼요. 흐름.
음.
앞에도 현재고 그거랑 거슬릴 게 없는 거지. 지금 얘가 굳이 과거로 갈 이유도 없고 미래로 갈 이유도 없는 거죠. 내가 너한테 승진을 제안할 건데 그 직책이 이러한 성격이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그쵸. 그 직책은 과거가 아니라 이제 제안을 할 거면 이제 앞으로 네가 받게 될 그 직책인 거니까 과거로 할 필요 없이 설명은 현재로 가면 적절하겠네요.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맞아.
과거일 이유가 없다.
과거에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현재 고르면 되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래서 나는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냐면 이사를 가야 되는 게 너한테 어려울 수 있다고.
그렇죠.
그리고 백삼십팔 번 보기를 보면
살짝 어, 어떤 문제인지 확인을 해보면 아, 그러네요.
접속부사 문제네.
접속 부사 문제. 접속 부사는 어쨌든 앞문장과 뒷문장의 어, 의미 관계를 확인하시는 게 관건이니까
관계. 맞아요. 그럼 앞에는 지금 이 사람도 현실적으로 뭔가 이사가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어. 근데 뒤에 보면 나는 확실히 희망한대. 또 뭘 희망하냐면 너가 좀 시간을 가지고 이 기회를 고려해주길 원한대요. 어때요? 앞에는 <laughs> 앞에는 어려울 건 알지만 그래도 좀 해주면 안 되겠냐라고 설득하고 있는 거죠?
음, 역접이네요.
맞아, 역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역접의 관계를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however 밖에 정답이 안 되겠죠. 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거는 백삼십팔 번이 빨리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뒤에 부분은 읽을 필요가 없다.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까지 딱 해결하시면 이제 뒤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트 육 지금 한 두 세트 가지고 왔는데 이 두 세트가 지금 모든 문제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좀 설명을 덧붙여 설명을 하면 이제 파트 식스에 등장하는 유형이 문법 문제, 어휘 문제, 그 다음에 문장 고르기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비율을 따지면 한 세트에 문법이랑 어휘 문제는 세 문제, 문장 고르기 문제 한 문제 이렇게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문법 문제 중에서도 어떤 게 또 주로 나오냐면 아까 우리 봤던 시제 문제 있죠. 시제 문제가 나오거나 접속부사 관련 문제가 나와요. 어, 근데 이 접속부사 관련 문제가 또 어떻게 나뉘냐면 우리 지금 이 세트에서 봤던 게 어휘 문제로 출제가 된 거고 전접부 문제로 출제가 되면 파트 오처럼 문법 문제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문제를 풀었던 그 유형들 잘 기억을 해주시고 비슷한 문제 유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좀 잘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이제 당장 오늘 우리 촬영일 기준으로 다음 주에 이제 시험 있잖아요.
안 싸요.
그죠? 음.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목표 점수 <laughs> 달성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어.
네, 여기서 어, 나는 파트, 난 지금 오늘 우리 처음 봤어. 이 영상을 처음 봤는데 어, 파트 식스만 하나, 세븐도 좀 궁금하고 파이브도 궁금하고 그런데 라고 하면은 또 우리 어, 이전 대비 영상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음.
남은 시간 잘 준비하셔서 오월 토익 시험이 마지막 토익 시험이 되기를 정말 어, 마음 다해서 응원하도록 할게요. 시험 잘 보고 오세요.
안녕.